할렐루야. 네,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 심령 가득히 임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좌우의 분들, 앞뒤 분들과 한번 이렇게 인사하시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네. 자, 우리는 창세기 사십이 장을 통해서 아, 이제 요셉과 요셉의 형들이 만나는 극적인 드라마틱한 장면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보면 성경은 마치 하나님은 극작가 같아요. 뭔가 이렇게 때론 드라마를 가지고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근데 오래전에, 오래전에 한 십칠, 십삼 년 전에 동생을 잃어버렸어요. 뭐 잃어버린 게 아니라 팔아버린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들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각자의 삶을 살아왔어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나의 카메라는 요셉의 그 힘들고 고난의 세월을 거기에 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이 얼마나 힘들고 억울한 누명을 당하고 지하 감옥에 들어갔다가 또 꿈을 해석하고 바로에게 섰다가 이제 여기까지 결혼을 하고 자녀들을 낳고 어엿한 가장이 되어서 그가 서른 살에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어서 모든 양식의 정책을 총관장하는 최고의 이인자가 된 여기까지 이제 카메라가 신나게 왜 요셉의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비춰주는 거예요. 그런데 또 한편 또 한편 이제 가나안 땅의 모습으로 다시 카메라가 돌아가는 거예요. 야곱의 가정에 있었던 일들, 이제 그 가정에서는 십칠, 십삼 년 동안 또 어떤 일이 있었는가? 아, 그런데, 근데 이 두 장면, 요셉과 야곱의 가정을 하나의 묶어주는 매개체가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기근이에요. 기근, 흉년, 고난을 당했어요. 왜? 먹을 게 풍성하면 말날 일이 없다니까요. 그런데 아 그냥 양 기근이 없어가지고 기간이 와고 흉년이 와가지고 먹을 양식 구하러 아 구청에 갔더니 아 거기 삼십 년 전에 잃어버린 동생을 만난 거예요. 거기서 예를 들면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이 기근이라는 것이 이 두 사람, 두 장면을 하나로 묶어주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 성경 사십일 장 일 절 한번 볼까요? 일 절과 이 절, 일 절과 이 절 같이 읽죠. 시작. 그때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음을 보고 아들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보고만 있느냐? 야곱이 또 이르되 내가 들은즉 저 애굽에 곡식이 있다 하니 너희는 그리로 가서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사오라. 그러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하매. 이 기근이 어느 정도 심했는지 애굽만 아니라 그 근방에 가나안 땅까지, 꽤 멀리 있는 가나안 땅까지 기근이 심해서 흉년이 몰아쳐서 이제는 생사의 문제가 달려있다는 거죠. 이 기근이라는 고난이 그들을 만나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또 건너뛰어서 육 절 말씀, 육 절 한번 읽고 육 절입니다. 시작. 때에 요셉이 나라의 총리로서 그 땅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매 그랬습니다. 일 절에도 그때에, 육 절에도 때에.
어떤 때? 기근의 때, 흉년의 때, 고난의 때. 여러분, 고난이라는 것은 불편합니다. 고난이라는 것은 우리를 정말 갈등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때로는 고난이 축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기근이 두 가정을 묶어주는 것입니다. 형제들을 다시 만나게 하는 거예요. 아버지와 아들이 다시 조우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난은 불편한 거예요. 어, 고난은 병들면 고통스러워. 왜 내게 이런 병이 생겼지? 아이고 그냥 아, 병원 가기 싫은데, 수술하기 싫은데, 그러나 가야 돼. 안 갈 수가 없어. 아, 병원 갔더니 그 수술은 간단한데 그 수술하다가 의사가 뭘 발견했어요? 암을 발견했어. 암을. 이 수술 안 했으면 당신 큰일 날 뻔했다고. 암 초기 발견 못했으면 당신은 틀림없이 백 퍼센트 죽는다고. 아, 교통사고 나가지고 그냥 허리가 아파가지고 어, 뭐 하러 갔더니 아, 더 큰 병을 거기서 발견했어. 엑스레이를 찍었더니 거기 이마에 게 나왔어. 아, 교통사고 재수없게 교통사고 나가지고 이게 도대체 뭐야, 새벽기도까지 갔다 왔는데 하면서 화를 내는데 알고 보니 그게 하나님의 뜻은 병원에 입원하고 그리고 엑스레이에 나온 게 암이 발견돼서 이, 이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고난이라는 것은 늘 나쁜 것만 아니에요. 불편하긴 해요. 그런 게 없었으면 좋겠어. 그러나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더 겸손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되고 그리고 주님의 섭리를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 그러지? 고난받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다. 고난을 통해 성숙하고 고난을 통해 겸손해지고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맨날 비가 오고 뭐 농사가 잘 되고 뭐 그러고 축복이죠. 어, 그러나 때로는 가뭄이 올 때 힘들고 어렵지만 주님을 바라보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열 명의 형제들이 요셉 앞에 와서 엎드렸습니다. 거기 물론 베냐민은 빠졌어요. 왜? 야곱의 마음에 아직 상처가 있어요. 요셉을 어느 날 좀 이상하게 잃어버렸거든. 이놈들이 와가지고 뭐 요셉의 어, 어, 피 묻은 옷가지를 가지고 왔다는데 뭔가 좀 미덥지가 않아. 미덥지가 않아. 형제들의 말이, 자식들의 말이. 그러나 또 안 믿을 수도 없어요. 그래서 야곱은 마음에 이 상처를 가지고 살아온 거예요. 사랑하는 아들 요셉을 어느 날 잃어버린 거예요. 핏덩이로 그 옷만을 돌아온 거예요. 그러니까 동생 베냐민은 보낼 수가 없어. 이놈들이 또 이 베냐민마저 어떻게 할지도 모르겠어. 그러니까 아직도 자식들을 의심하는 마음이 있어요. 이 야곱이라는 게 참 이분이 이 돌아보면은 형 에서의 발꿈치를 들고 나와가지고 장자가 되려고 몸부림치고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고 장자의 축복을 받고 멀리 또 하란에까지 가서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 고생고생하다가 이제 또 나중에 복을 받고 돌아와서 뭐 이런 파란만장한 삶. 여러분, 이게 인생이에요. 우리는 누구를 속이기도 하지만 누구에게 속기도 하는 거예요. 사람이 속이기만 할 것 같습니까? 그 사람이 또 속는 거예요. 남에게 상처만 주는 것이 나도 어떤 상처를 받는 거예요. 그 야곱에게 그런 상처가 있어요. 그래서 베냐민만은 보낼 수가 없어요. 형들이 와서 요셉에게 머리를 수그렸다. 여러분, 오늘 이 육 절의 장면을 볼 때 뭐가 이루어진 거예요? 요셉의 꿈이 이루어진 거예요.
창세기 삼십칠 장에 요셉이 꿈을 꿨는데 어? 이렇게 어? 나의 곡식단이 있고 형들의 곡식단, 형들의 곡식단이 내게 와 절하더라는 거예요. 또 해와 달과 별들이 내게 절하더라는 거예요. 도대체 그게 말이 되느냐 이놈아. 말도 안 되는 얘기. 근데 그 말도 안 되는 얘기가 오늘 현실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물론 그 요, 꿈은 요셉이 꿈을 꾸려고 막 애써서 꾼 꿈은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 꿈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꿈을 주실 때 그 꿈을 마음에 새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내가 억지로 꾸는 꿈 아니에요. 내가 이제부터 어? 이런 꿈을 꿔야지. 내가 대통령이 돼야지. 아, 이게 뭐 꿈을 꾸면 된다는데, 이런 꿈이 아니라 하나님이 성령으로 그에게 꿈을 부어준 거예요. 이런 영적인 꿈, 이런 믿음의 꿈은 우리가 아멘으로 받는. 그리고 그 꿈을 마음에 간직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할 때 하나님은 그 꿈을 이루게 하신다는 거예요. 형제들이 와서 그 요셉의 앞에 다 엎드렸어요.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이런 꿈 같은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이게 주님의 역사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게 뭐 드라마를 쓰시면 기막히실 것 같아. 아마 이게 최고의 시청률을, 어? 왜? 세상에 이런 일이 어디 있어? 이런 일이 말이에요. 이런 일이. 에? 그래서 성경을 읽고 많은 사람들이 드라마의 이런 아이디어를 발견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삼십 년 전에 잊어버린 딸, 고아원에 갖다 맡긴 딸이 그냥, 어? 대통령 부인이 되고 말이에요. 예를 들면 그런 스타, 그런 스토리들. 어? 여러분 얼마든지 가능한 거죠. 근데 이것이 오늘 성경의 현실로 일어났다. 자, 요셉은 그들을 이미 알고 있었지만 엄하게 그들을 다루죠. 자, 칠 절 말씀 읽어볼까요? 칠 절입니다. 칠 절 시작. 요셉이 보고 형들인 줄을 아나 모르는 체하고 엄한 소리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곡물을 사려고 가나안에서 왔나이다. 왔나이다. 만약 그들을 요셉이 한눈에 바라보고 십삼 년 만에 만난 형들 얼마나 반가워. 가서 부둥켜 안고 제가 요셉입니다. 형님들 걱정하지 마세요. 다 용서했습니다. 제가 책임지고 형님들을 모시겠습니다. 이러면 형들이 약간 미안하긴 할 거예요. 그렇죠? 한 짓이 있으니까. 그러나 곧 기고만장해가지고 어 우리 동생이 애굽의 총리야. 아 우리가 뭐 못할 게 뭐 있어 뭐. 막 이러면서 아버지 모시러 가자 막 난리가 났을 거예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형들에게 회개의 기회가 없는 거예요. 자기들의 죄를 생각날 기회가 없는 거예요. 요셉이 이미 용서해버려요. 그렇죠? 그래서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들을 엄하게 다룹니다. 너희가 행색을 보니까 멀리서 온 것 같은데 아무래도 정탐꾼들이 이런 것 같아. 이게 몰, 떼로 몰려온 거 보니까 말이야. 너희 부모도 없고 자식도 없고 너희들만 온 거 보니까 이게 뭔가 수상해.
정탐꾼으로 모는. 그러니까 이 형제들이 그냥 막 강변, 우리는 정탐꾼이 아니고 우리는 확실하고 한 아버지의 아들들인데 열두 아들인데 하나는 그냥 아버지가 집에 데리고 있고 한 놈은 또 잊어버렸고 하면서 이실직고 다 하는 거예요. 이실직고 자기들이 행한 일을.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어려움에 처하면 죄가 생각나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 안 하던 사람도 암이 걸려가지고 병원에 가서 누우면 회개 안 할 사람이 없어요. 아이고, 내가 그때 이 잘못한 게 많은데, 내가 그때 목사님한테 잘못하고 장로님한테, 내가 그때 집사님한테 잘못하고, 내가 우리 자식한테 잘못하고 남편에게 잘못, 뭐 다 생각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저 회개하게 만드는 거예요. 뭐 살고 죽는 건 주님의 뜻에 있지만은 우리가 내 죄가 생각나고 회개할 수 있다는 것은 얼마나 감사한 것이냐. 아. 그래서 그 죄의 가리움을 받는 자가 복이 있다고 다윗이 고백하잖아요. 그 밧세바를 동침하고 그 남편 우리아를 죽인 그 죄 때문에 다윗이 나단 선지자 앞에서 얼마나 눈물을 흘리고 눈물로 침상을 적시잖아요. 그때 그가 깨달은 게 있어요. 허물의 사함을 받은 자가 가장 행복한 사람이다. 죄가 용서받는 자가 최고의 행복이다. 돈 많은 본인의 행복이 아니라 죄가 용서받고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사함을 입는 것이 최고의 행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를 계속 이렇게 신문하고 정탐꾼으로 몰아가니까 그들이 이제 진실을 이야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 이 요셉이 그래, 그럼 너희 아우를 데려와라. 그럼 너희 말이 진실한 걸 내가 믿겠다. 이게 더 큰 날이에요. 이게 위기를 모면하려고 이렇게 말을 했더니 그것이 또 꼬리에 꼬리를 물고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동생을 데리고 와라. 그러면서 열 명을 다 가두고 너희 중에 한 명만 가서 동생 데려와라. 뭐 베냐민이라는 동생 데리고 와라. 그럼 내가 믿어주겠다. 에? 내가 양식도 팔고 내가 오해가 풀리겠다. 옥에서 내주겠다. 이 큰일 났어요. 그런데 삼 일을 지났어요. 옥에 가두어뒀어요. 요셉이 깊이 생각한 게 있어요. 다시 와서 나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인데 너희 부모가 지금 굶어 죽을 판이라 그러니까 가서 너희들 아홉 명이 가서 양식을 가져가서 너희 가족을 다 구휼하고 그리고 너희 중에 한 명만 이 감옥에 있거라. 그래서 시므온을 거기 가둬뒀어요. 그리고 그들을 돌려보내는 요셉의 모습을 보는데, 자, 그런 과정에서 오늘 루벤이 깨닫는, 아, 그가 마음이 있죠. 자, 우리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 이십일 절 이십이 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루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그 아이에 대하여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더냐. 그래도 너희가 그러므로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하니. 아멘. 형제들이 그때서야 십삼 년 전의 일을 떠올리는 거예요. 우리가 그때 동생을 이 그러는 게 아닌데, 동생을 팔아버리는 게 아닌데, 우리가 너무 심했어. 우리가 잘못했지. 그 그러니까 루벤이 말이에요. 내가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않느냐. 왜 동생을 좀 어? 훈련을 시켜도 그렇게 어? 팔아버리면 안 되지. 그의 죄값을, 그의 피값을 우리가 지금 치르고 있다. 이 피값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과응보죠. 쉽게 말하면 우리가 어떤 일을 하면 거기에는 결과가 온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피값이라는 건 뭐예요? 어떤 대가를 치른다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을 생각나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우리의 피값을 대신 치르기 위해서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는 엄청난 일을 하시잖아요. 여러분, 오늘 요셉은 이들의 죄가 생각나게 하고 이제 그들이 잘못한 것에 대해서 깊이 뉘우치게 만드는 거죠. 근데 통역을 세웠으니까 이게 뭐 저 국무총리가 우리의 말을 들을까 생각하지만 요셉은 다 듣고 있는, 요셉은 다 듣고 있는 거예요. 그 요셉은 너무 가슴이 벅차올라서 견딜 수가 없어요. 자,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이십사 절 말씀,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요셉이 그들을 떠나가서 울고 다시 돌아와서 그들과 말하다가 그들 중에서 시므온을 끌어내어 그들의 눈앞에서 결박하고. 왜 요셉이 이렇게 냉정할까? 아, 좀 이렇게 십삼 년 만에 만났는데 형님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다 잊어버렸고 용서하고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이렇게 끌어안고 식사도 같이 얼마나 좋겠어요. 빨리 가서 아버지한테 가서 양식 가져가서 아버지 구휼하고 그리고 이 말씀을 전하세요. 제가 살아있다고. 곧 수레를 보낸다고. 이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요셉. 그런데 요셉은 그렇게 할 수가 없어. 요셉은 눈물을 억제하고 돌아가서 울고는 눈물을 닦고 또 와서 형제들을 또 엄하게 다그칩니다. 그리고 너희 중에 시므온을 끄집어내서 그를 감옥에 가두고 나머지 아홉 명을 돌려보내는 거예요. 여러분, 요셉은 왜 감정을 주체해냈을까? 왜 자기 감정을 드러내지를 못할까? 이건 뭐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기 위해서다는 것입니다. 이걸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요셉은 뭐 당장 형님들하고 내가 요셉입니다 할 수 있지만 그렇게 할 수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기근과 흉년의 문제들, 요셉이 팔려온 것들, 또 야곱의 일가족이 애굽으로 이주하는 문제들, 이건 다 하나님의 섭리 계획 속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애굽 땅에서 결국 거기서 그들은 잉태되고 사백 년 후에 이백만의 인구가 되어서 새로운 가나안을 향해 나아가는 이 구원의 역사가 하나님의 섭리 속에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그 섭리의 한 부분으로 요셉은 거기에 순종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의 순종하는 모습이 뭐예요? 바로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다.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야, 너희 죄가 다 용서받았다. 누가 믿겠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그 고난의 과정을 당하시잖아요. 그래서 아, 내 죄가 대신 이렇게 씻음 받기 위해서 예수님이 저 십자가에서 저런 고난과 모욕과 수치를 당하셨구나. 그것이 내게 절절히 가슴 깊이 느껴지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눈물로 기도하심 내가 고민하여 심히 죽게 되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뭐라고 기도해? 아버지여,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할 수만 있으면 이 고난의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여러분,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에게 그 십자가라는 건 고통이에요. 어떤 분은 잘못 생각해요. 예수님이 하나님인데 뭐 매 맞으면 아팠겠냐? 총에 뭐 여기다가 손바닥에다가 대못을 찌른들 뭐 진통이 있었겠냐? 전혀 모르는 소리입니다. 예수님은 철저하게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분은 고통을 느끼시고 괴로움을 가지시고 눈물을 흘리시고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이시지만 여러분, 예수님도 이 십자가 앞에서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할 수만 있으면 이 고난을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결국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거예요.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그리고 마지막 예수님 말씀이 뭐예요? 요한복음 십구 장 삼 절에 내가 다 이루었다 하시고 숨을 거둔 거예요. 오늘 주님이 결국 뭘 이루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거예요. 개인의 감정이나 개인의 이런 모든 것을 예수님은 다 뒤로 하시고 인류 구원이라는 엄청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그는 스스로 십자가를 지고 그 길을 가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것이 요셉의 이 모습 속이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 행하실 위대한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이 길을 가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우리의 메시아가 되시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 안에서 모든 계획들이 하나하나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여러분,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한 놀라운 계획과 섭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 요셉은 이렇게 하나님이 주목하여서 보고 있지만, 아, 나 같은 사람이야 뭐 동탄이 부영아파트에 뭐 전세 들어 살고 있는데 하나님이 나한테 관심이나 있겠어? 내가 무슨 재벌 회장도 아니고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그러나 여러분, 요셉은 뭐 별납니까? 어? 히브리 소년이 노예로 팔려가가지고 어, 그렇게 감옥에 가 있는데 뭘 그 특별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요셉을 주목하고 계셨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하나님은 주목하고 계신다.
우리들을 통해서 이루어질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은 보고 계시고 그것을 이루어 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때론 고난이 있고 눈물이 있고 아픔이 있을지라도 그것들이 하나로 옮겨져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끌어가는 도구로 쓰임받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셉은 자기 한 사람 편안하게 살 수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식량정책을 통해서 많은 사람을 이제 구원하는 그런 역할을 하죠. 우리 예수님은 오직 한 가지 목적, 인류 구원의 엄청난 그 위대한 목표를 바라보고 한 걸음으로 걸어가셨습니다. 오늘도 그럴 때 우리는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주님의 거룩한 섭리 앞에 나 자신을 드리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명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